라인 원이네.
디바 부좋아.
자방 빠졌어. 라인 밀어놨는데?
주방 사 초예요.
라인 부좋아.
주방 가능.
디바 부좋아.
라인 원.
라인 부좋아.
이제 피 관리하고.
바로 필.
우리 라인, 우리 라인.
나이스. 이속.
나이스. 자리야 부좋아.
<laughs> 자리야 되었어요?
부좋아, 부좋아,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라인 라인.
라인 가능?
나이스. 계속 이속.
오, 뭐야.
디바 부좋아. 디바 쳐볼래요?
앞에 하나 밀어놨는데?
아나 한 대. 루시우.
아, 잔다 미친.
어, 루시우 잔다.
이쪽에 송 하나 있어요.
빠져야 됨.
<laughs> 라인 힐 밴?
계속 이속.
아이고, 아이고, 화가 못 봐.
빼도 돼요?
어, 버리고 가죠, 그냥.
나노 있으니까 나노 라인으로 밀게요 이거.
이속 써서 없어요.
이거 달라면 주세요.
어, 송을
나이스.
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자리야.
자리야도 원.
이거
자리 피반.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미안해요. 깨웠어요. 미안해요.
계속 이속.
할만한데 이거 할만한데.
해주세요, 할
아, 방벽이 없다.
아이고.
오야.
미안.
어.
나이스.
너무 잘하는데? 나이스.
아이고야.
아, 라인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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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이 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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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라인 잡아줘.
라인 못 잡을 듯. 빼야 될 듯.
라인 기다립시다.
어, 미안. 미안, 미안.
버틸 수 있는데?
라인 반복 쳐봐요.
자리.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이거
잘 지었다.
우리 라인 올 때까지 버팁시다.
버틸만 할 것 같긴.
아, 충분히 버틸 듯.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이속 이속.
라이퍼, 라이퍼.
네, 버텨야 돼요.
야, 라인 라인.
자리야, 자리야,
오야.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자리야, 반피,
아이고.
여기, 여기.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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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밀어놨어.
루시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 볼래요?
루시 없다. 상대 루시 없다.
라인 볼래요?
아, 초월 없어요.
아, 무섭다.
여기 뭔.
디바 남은다. 초월 안 쓰.
라인 아이고.
아, 나 돌았다.
네, 해볼래요 라인님?
아, 음.
아이고 나
케어 되나? 케어 되나?
근데 이거 죽는 게 나아요.
까비.
어, 미안. 어, 나 이거 방금 끝까지 들어줄.
아, 근데 이거 우리 팀이 멀어가지고
어, 얘 왜 이거 나 안 올라가죠?
안 꼬였네.
우리 안 꼬였다 안 꼬였다.
나 왜 마이크 켜는?
우리 콩 많다.
루시우 올라올.
수면 빠졌어요.
내려가요, 들어.
응, 다시 올라가면 돼.
내려가죠, 라인님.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연적.
아, 밀렸다.
옆에 하나, 옆에 방 안에 하나.
힐 밴 빠졌어요. 어, 먹혔다.
까비.
미안해요.
뽕 줘볼래요?
차, 차, 차.
라인? 라인 뽕 줘볼래요?
이속.
아, 늦임.
그건.
계속 이속.
자리야 재웠어 자리야 재웠어 자리야 재웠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계속 계속.
더 빼, 더 빼.
어, 미안해.
어, 라인이 없구나.
되겠는데?
에, 뺍시다, 뺍시다.
아무것도 못하게.
나노 뺐다, 나노 뺐다.
어.
빼요, 빼요.
근데 망치 없어요?
저희 주방 없어요?
자리야.
아!
디바 되었어, 디바 되었어.
아, 판을 쓰네.
어, 우리 아나.
빼야,
어, 라인이 거기 안 보여.
빼야 돼, 아나님.
네, 오른쪽으로 갈게요. 제가 오른쪽으로 갈게요. 제가 오른쪽 갈게요.
이렇게. 라인 저, 아이, 까비.
아이고, 하강 한 명.
나노 팔십?
우리 다 오긴 했어요.
나노 팔십? 잠시만요.
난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왼,
나노, 나노 찼어요, 나노 찼어요?
아니, 벤.
주방 삼 초?
야, 이거 송하나 조심.
라인 보자. 이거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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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예, 이거 여기.
와.
자리야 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라인, 아유, 나이스.
이렇게.
라인, 라인.
힐 밴 빠지.
라인 지원아.
아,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보는 중.
계속 계속.
밉시다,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아니, 이게 잡이 안 돼?
앞으로 밀어요, 앞으로 밀어요.
디바 오른쪽에 있어요, 님들.
어, 디바 방 안에 있어.
디바 오른쪽.
방 안에 디바.
디바 방 안에 있어요.
우리 야타 쪽에.
위로 간다.
언니, 야타 잡아줘.
위로 갔어. 위로 갔다.
야탄이 해야 될 듯?
<laughs>
디바가 빠졌다.
위에, 위에 디바, 위에 디바.
이봐.
디바 빠졌다.
어, 나노, 나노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되었어, 라인?
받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라인 힐 밴?
아, 하고 잘 먹는다.
힐 밴 빠진 것 같은데.
어, 야.
어, 다 넣었다.
아깝다. 아, 산,
어, 자리야 뒤에.
튀어, 튀어.
아니, 망치가 이렇게 빨리 찍히는 것 같지?
어.
아, 조졌다. 우리 꼬였다.
나노
이거 라인님
와, 와 제대로 꼬였다.
팔십이에요, 상대.
나갑시다.
가자.
볼 것 같은데요, 저희? 아, 예, 버, 버틸만
아, 아,
라인
하나?
나가!
그냥, 그냥 빨리 죽을 듯, 죽는 게 나을 듯.
아,
어.
죽어야 돼, 죽어야 돼, 라인님.
예? 아유, 너무 제대로 꼬였다.
아, 라인뽕 가죠.
상대 자탄 있어요.
Yes.
라인 나노 가죠.
상대 자탄 있대요.
코너까지 밀죠?
아니, 거기 들어가면 힐 안 될걸요?
아이고, 우리 아나.
우리 하나 없어요?
나 자, 나.
오, 나이스.
주방 없음?
예, 이거 저 없이 막을만한데요? 그, 야탄이 앞으로 당겨볼래요?
못 잡는다, 이거.
어, 여기 코너에서 계속 하자.
네, 너무 좋았는데, 막.
아폭 있어요.
저희 공 많으니까
이거, 저 라인 하나 먼저 가죠.
너무 다 쓰지 말고 막아보자.
나이스. 아이고, 잘못 줬다.
어, 너 왜 죽어? 아, 뻥을 잘못 주셨구나.
아, 못 탔다.
할만한.
할만해, 할만해.
아, 뭐야, 이거 씨 같이 깔았네.
안 할만해.
안 할만하네.
<laughs> 아!
아, 나 망치, 아, 까.
아, 시간차 정도면 뭐.
아니, 망치를 못 막음, 아까부터. 막 점프 망치?
Yes.
그게, 그게 살짝 문제. 무시했냐, 안 무시해?
자리야 보자.
가방까지.
힐 밴 위로 던진 듯? 주방 가능해요.
라인 밀었어.
루시우, 까비.
자리야 보자.
주방 삼 초.
자리야 보자.
힐 밴 빠지.
주방 가능. 어,
아이고, 이속, 이속.
아이고야.
피 관리가 안 됐어, 피 관리가.
우리 피 확 빠진 다음에 피 차면 바로 들어가면 안 돼요.
다리 필!
아나 총괄 시간 줘야지.
그냥 나 이거 총갈 때문에 쏘리. <laughs>
자탄 개 빠르겠다.
나이스.
정답.
와우, 와우.
계속 이속.
자탄 빠졌어요. 자방도 빠졌어요.
우리 화강 네 명?
우리 화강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망치 올 듯?
이거 나노 있어요? 나노 있어요?
줘볼래요?
이속.
힐 밴 빠지. 라인 힐 밴. 음.
버텨야 됨. 이거 버텨야 돼. 나 초월 안 쓸 거야.
주방 가능. 우리 방벽이 없다, 근데.
주방 줘봐요, 주방 줘봐요.
상대가 없긴 한데.
아, 라인이마. 가자, 가자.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아이고,
라인 봐봐.
라인 부좋아.
진짜 왜, 왜 멈춰?
까비.
<laughs>
미안해요.
이걸 망치가? 이걸 망치가?
자리야 먼저 보시.
나이스 망치긴 한데.
나랑 하나 못 나가.
막아주세요! 나이스.
야, 할만해, 할만해.
야, 야타야, 뒤에, 뒤에, 뒤에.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 다 앞에 있어.
케어줘.
아, 야타란다.
우리야, 우리야.
디바, 디바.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 층, 이 층 루시오.
오늘 폭이 정신을 못 차리네.
안, 아. 좀 정리하고. 아야야야야. 아무도 안 나오는구나. <laughs> 네 명이 거점에서 쳐다보고 있네.
<laughs>
<laughs>
아!
주방 되나?
막 세 명.
두 명.
네 명?
드렸어요.
다들 열심히 싸우라. 야타 화물 밀어야.
주방 되나?
앞으로
힐 밴.
야, 라인 힐 밴인데 이속이야.
주방 있어요?
풀렸다.
에? 주방이요?
우리 라인 힐.
어, 진짜만 빠지면 던질게요.
저 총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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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갈.
오, 선생님.
이속, 이속.
어.
네.
하고.
이거 혹시 이거 제가 주방 달라 해도 될까요?
주방 달라 할 때 드린 건데 무슨 소리예요, 라인님? 계속 주방 되나 이래서 두 번 다 드렸는데 쿨 타임도 돌기 전에 계속 주방 달라 하면 어떻게 드려요?
아, 아, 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해보죠.
오케이. 어, 맞는 말이긴 함.
가자.
맞는 건.
자자하면 될 듯.
들어가네.
주방 되나?
주방 드렸어요.
우리 뽕 잘못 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 아, 내 자포! 바, 바뀔 수 있나, 이거?
나이스. 계속 계속. 우리 화물에 디바
나이스.
디바 옆에 디바.
있어요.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부좋아.
라인 밀어줄게.
디바 부좋아가 안 돼요.
계속 계속. 화물 오른쪽, 아, 오른쪽 디바 빠졌다.
어.
heal pack, heal pack 쪽에.
주방 어디 갔냐?
이 층.
아유. 이거 맞.
디바 부좋아. 얼굴이 안 보입니다.
디바 저희 왼쪽에 있는데? 왼쪽 이 층인데?
빠졌어, 빠졌어.
라인 거기 계실 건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망치 기대할게요. 나이스.
나이스.
아, 어,
저 주방 없어요?
라인벤, 라인벤이요.
라인, 라인.
라인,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비트 줬어, 비트 줬어. 이거 송하나 조심.
주방 가능해요?
방 안에.
알아, 알아.
어, 드릴게요.
뒤에 디바,
예, 뽕
자리야
뒤에 디바.
돌면서.
재웠어, 자리야 재웠어요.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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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아이고.
계속, 계속.
아, 나노, 나노, 좀만요.
디바 펑, 디바.
주방 주방 돼요.
계속, 계속.
오른쪽 송 하나.
어, 보고 있어.
아, 해변 죽었다.
라인.
루시우 힐 밴.
루시오 힐 밴.
이거 주방
주방 빠짐, 주방 빠짐.
주방 있어요.
루시우한테 빠졌다.
확인.
오른쪽 속 하나 있어요.
디바 아직도 오른.
얘네 주방 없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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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저 성 하나.
나이스 초월.
송아 뒤로 온다.
힐 밴, 힐 밴 안 들어와요?
아나 줘.
송아 재웠어, 송아 재웠어, 송아 재웠어.
빠짐, 빠짐.
필요 없어요?
송하나 one. 아.
아이고, 내 돌진 당했다. 돌진 당했어요. 돌진.
아, 아, 아.
할만한가?
와, 살고 싶다.
아나 힐 줄게.
어, 안 나가?
우리 네 명 있긴 해요.
야타 가는 중이요.
아려 필.
우리 다 오면 가자.
나노 있어요, 나노 있어요.
우리 다 왔어요.
가방 빠져.
주방 있어요.
줘볼래요?
이속.
있어요.
나이스.
있었네.
여기 자리야.
여기 자리야 혼자 있는 거.
자리야, 이거 같이 봐줄 수 있나?
가자 가자. 도와줄게 도와줄게.
존나 아픈데?
디바필, 디바필.
맞아, 유.
어 뭐야?
<laughs> 존나 아픈데?
존나 아픔.
루시님 살 수 있나?
나도 저러 나와봐.
아이고.
어, 루시우랑 몇 명 남았어요?
자리에 졌어, 자리에 졌어. 굿.
아나님 나가도 돼요, 나가도 돼.
아, 빠졌다.
호가 니가 나가라. 초월 치워라.
알았어.
방벽 관리 좀.
주방 돼요.
오케이. 주방 줘볼래요?
라인레벨, 라인레벨, 라인레벨.
우리 초월 있다. 나이스.
라인 짤, 라인 짤.
이속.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라인이 어디가? 라인이 어디가?
해야 될 듯?
야가 자리야 밀어줄게.
어, 야, 야, 어디 갔어?
아이고.
에잉.
주방 없다? 앞에 야, 같이 안 가주나요?
루시 잡았어요. 루시 재웠어요, 이거. 잡을래요, 이거?
자리야 힐 좀.
우리 힐러 없어.
우리 원일이야, 아나.
아나, 아나 원일이야.
아니, 힐 밴 빠짐.
잉.
녹았다.
호가 빼자.
우리 아나한테 가봐야 돼.
이거, 뭉치러 가보죠?
메타 없어, 이제.
디바 잡아.
어, 어, 화강 두 명.
여기 옆에 라인.
상대 초월 있어요.
아이고, 씨, 좋은데.
이게 맞냐.
우리 야타 없어.
한번 맞아주세요.
하게, 하게.
천천히 막턴 가야 될 듯.
<clears throat>
주방 가능해요.
예.
자방 빠짐.
주방 줘볼래요?
나이스. 아이, 쓰지 말걸, 씨.
오야.
아직 비틱이네.
어, 라인 피해.
아, 구리.
라인 봐야 돼.
라인, 라인, 라인. 못 보나.
송하필, 송하필.
라인레벨, 라인레벨, 라인레벨.
라인 필.
자리야.
이거 자리 혼자 있는 건데?
자리야 뒤, 자리야 뒤.
폭탄 때문에.
아니, 막턴 가자. 막턴 갈 수 있어.
아이고.
탈필! 아! 으아!
루시우님 살 수 있나? 저희 다 데리고 가야 될 듯?
이거 라인,
안 되겠는데? 뭐.
아니, 터치 할 테니까 좀 라인, 라인만 빼고 가야 될 듯.
네.
나 주방 한번 줄래?
빼셔야 돼, 빼셔야 돼.
확인. 주방 빠지고. 나이스, 아이고.
그래, 빠지.
우리 자리야 케어.
어이구.
까비.
자리야 들어와서, 자리 혼자 들어와, 자리 혼자 들어와.
아, 나 망치도 온다.
터치는 했는데.
아프.
계속 터치 중?
까비.
까비.
아비.
최고의 플레이.